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송쌤의 엔트리 콘텐츠 작품집 예술편에 있는 벽지 패턴 만들기 프로젝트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보면 QR코드와 작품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작품 주소를 이용해서 현재 작품을 미리 볼 수 있는 화면에 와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벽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잘 관찰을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쭉 가로 방향으로는 12개의 이 꽃무늬가 만들어지고요. 그러면 이 세로 방향으로는 몇 개가 만들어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세로로는 7개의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유념을 해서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일단 모양을 정해줘야 되고 크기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 꽃 패턴이 등장할 처음 위치를 정해줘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초기화를 해줘야 되겠죠. 이 꽃무늬의 패턴이 한 가지가 아니라 다양하게 바뀌었습니다. 모양을 바꿔볼 거예요. 자, 그러면 생김새에서 모양을 바꾸는 거니까 단풍잎 모양으로 바꾸기 명령을 가지고 온 다음에 여기 모양 탭을 보면 단풍잎 1, 들꽃 주황, 들꽃 연보라, 들꽃 노랑, 들꽃 분홍 이렇게 총 5가지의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 모양을 무작위로 나타나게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계산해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명령 블럭을 가지고 오고요. 5가지니까 1부터 5로 똑같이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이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두 번째로 할 일은 크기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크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생김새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를 가지고 와서 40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면 처음 위치. 처음에 여기서 등장한 게 아니고요. 처음에 여기서 등장한 게 아니고 처음 등장 위치는 바로 여기였습니다. 바로 이 위치예요. 이 위치를 정해줘야 되는 거죠. 그 위치는 움직임 카테고리에서 XY 위치로 이동하기 명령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X좌표는 마이너스 220, Y좌표는 115. 이제 두 번째로 할 거는 가로로 반복되는 패턴을 한번 분석을 해볼 거예요. 가로로 반복되는 패턴. 여기서 꽃무늬 패턴이 하나 만들어지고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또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지고 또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패턴이 만들어지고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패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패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패턴.
이런 식으로 됐었죠. 이거를 엔트리에서 하기 위해서는 도장 찍기 명령 블럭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반복 명령과 함께 같이 사용하면 되겠죠. 10번 반복하기 명령 블럭을 가지고 와서 총 몇 번 반복을 했어요? 12번 만들어졌었죠. 가로로는 12번 반복을 하면 되고요. 어떤 동작을? 도장 찍는 동작을 12번 반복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제자리에 있으면서 이 자리에서만 계속 도장이 찍히겠죠. 그럼 안 되니까
도장 찍고 움직여주고, 도장 찍고 움직여주고.
도장 찍었으면 움직여줘야 돼요. 그런데 어디로 움직이냐면 오른쪽으로 움직여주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움직임 카테고리에서 X좌표를 바꾸기 명령 블럭을 가지고 와서 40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도장 찍고 움직이고, 도장 찍고 오른쪽, 도장 찍고 오른쪽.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12번 반복하게 되면은 이 지점까지 오겠죠. 12번 반복하게 되면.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 또 세 번째. 여기까지 다 찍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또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여기까지 다 찍으면 다시 여기로 보낸 다음에 또 이렇게 반복하고요. 또 여기까지 끝나면 다시 이 위치로 보내서 또 이 동작을 반복하고, 여기까지 끝나면 또 이쪽으로 보내서 또 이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끝났으면 다시 여기로 보내줘야 되겠죠? 여기서 끝난 다음에 여기로 보내줄 때 어떻게 하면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밑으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한 줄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임과 관련이 되어 있겠네요. 움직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명령 블럭을 가지고 와서 10을 마이너스 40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사용하게 되면 여기로 오겠죠. 여기로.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가 아니라 이 위치로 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X좌표 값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X10 위치로 이동하기 명령 블럭을 가지고 와서 마이너스 220을 입력을 해줍니다. 이 X좌표 값은 어디서 가지고 온 거냐면 바로 여기죠. 여기 우리 초기화 코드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220을 넣었잖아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앞에 서두에서 프로젝트 설명할 때 몇 개의 줄이 생긴다고 했었나요? 이렇게 가로로 7개의 줄이 생긴다고 했었습니다. 요렇게로는 12개가 만들어지고 이렇게는 7개의 줄이 생긴다고 했어요. 그러면 몇 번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7번. 그래서 흐름에서 10번 반복하기를 한 번 더 가지고 와서 여기를 7로 바꿔주는 거죠. 즉 반복문 안에 또 반복문이 들어있는 이중 반복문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잘 되는지 볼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모양이 바뀌었죠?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동작이 만들어졌고요. 혹시 나는 여기서 Y좌표를 바꾸기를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X좌표를 먼저 바꾼 다음에 내리면 어떨까요? 해도 됩니다. 자, X좌표를 먼저 맨 앞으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Y좌표를 밑으로 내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똑같죠? 이렇게 오늘은 송쌤의 엔트리 콘텐츠 작품집 예술편에 있는 벽지 패턴 만들기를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